안녕하세요. 기브앤기브 쥴리쌤입니다. 완초문 1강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문법은 문장을 만드는 규칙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말로는 쉬운데 또 그 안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머리 쥐나게 어렵다, 그쵸? 그런데 또 처음부터 차근차근 꾸준히 하나하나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 어려운 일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잘 이끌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거 뭐지? 하고 깜짝 놀라지 않으셨어요? 문법 쉽다더니 갑자기 처음부터 이거 뭐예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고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문법은 알파벳으로 시작해서 단어와 문장의 어떤 쓰임과 활용에 대해서 배우는 거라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다예요. 그런데 이 알파벳에서 시작해서 단어와 문장으로 가기 전에 요 안에 이제 구와 절이란 게 있는데 이게 어떤 건지 살짝 말씀만 드리고 넘어갈게요. 이건 절대 암기하는 거 아니시고요. 아, 문장으로 만들어가는 과정 중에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정도 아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말을 배울 때 한글을 배우는 것처럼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를 배울 땐 알파벳이라는 것을 배워야 되겠죠. 알파벳은 26개가 있고요. 그 알파벳에는 각각의 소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그냥 소리 없이 읽고 쓸 수 있지만 알파벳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알파벳에 있는 소리 그것도 오늘 제가 알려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런 알파벳들이 모여서 이렇게 단어가 됩니다. B, O, Y 이렇게 모여서 얘가 boy, P, E, N 이게 모여서 pen 이렇게 되고요. 요런 단어들이 두 개 이상 모인 걸 우리는 구라고 해요. 그래서 두 단어 이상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모였죠. 그래서 이게 구고요. 그리고 이런 구처럼 두 단어 이상 모인 것과 함께 안에 문장 안에 이렇게 마침표가 없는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는 걸 우리는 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얘들아, 구구절절 구구절절 말이 많으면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야 라고 아이들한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알파벳은 이렇게 26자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대문자와 소문자로 나누어집니다. 대문자는 capital letter라 그래서 큰 글자고요. 그 다음에 소문자는 small letter라 그래서 작은 글씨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어린아이한테는 대문자는 아빠 글씨고 소문자는 애기 글씨야 이렇게 얘기도 해주고 있습니다. 알파벳은 26자로 대문자와 소문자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 알파벳은요, 이렇게 자음 21자와 모음 5자가 있습니다. 자음과 모음 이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네, 우리나라 한글하고 같습니다. 한글에도 이렇게 자음하고 모음이 있잖아요. 자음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히읗까지고요. 그 다음에 모음은 아야, 어여부터 시작해서 으, 이까지죠.
한글의 글자를 만들 때 자음하고 모음이 합쳐져서 어떤 글자가 되잖아요. 그러면 자음에 있는 기역과 모음에 있는 아가 합쳐지면 가짜가 되잖아요. 그것처럼 영어도 똑같아요. 자음에 있는 21자와 모음에 있는 5자가 만나서 하나의 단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영어의 모음은 많지 않아요. 5개밖에 안 돼서 외우기 좋습니다. 영어의 모음을 알아놓으시면 나중에 명사의 관사 파트 a, an 배울 때도 되게 도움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 the나 the를 발음할 때도 훨씬 더 쉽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음을 꼭 외워놓으시면 좋겠고요. 모음을 외우는 방법은 되게 쉬워요. 우리 노래할 때 맨 먼저 목을 풀 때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노래 부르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이들한테 우리 한번 노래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노래도 시키고요. 그리고 얘들아 노래 많이 하고 아, 에, 이, 오 많이 하면 얼굴이 V라인이 된대 이렇게 <laughs> 얘기도 해줍니다. 저도 아마 많이 안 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자음하고 모음을 정확히 알고 난 다음에는 이거를 합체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자음에 있는 B를 데려왔고요. 모음에 있는 A를 데려오고요. 자음에 있는 T를 데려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자음, 모음, 자음이 만나서 여기 보면 BAT가 나왔죠. 근데 이거는 어떻게 영어를 처음에 배우는 애들은 읽고 쓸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한글에는 없는 소리라는 게 영어의 알파벳엔 있어서 그런 거예요. 알파벳 26개에는 6자에는 각각의 소리들이 있어요. 그리고 모음이 내는 소리는 하나뿐이 아니고 여러 개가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영어 단어를 읽을 때 아니면 쓸 때 힘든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럼 볼게요. 알파벳 B가 내는 소리는요. B, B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면 최대한 한글로 쓸 수 있는 게 비읍입니다. 그리고 모음에 있는 A가 내는 소리는 에, 에, 에. T가 내는 소리는 트예요. 그래서 이 세 개를 합쳐볼게요. B, A, T 하면 bat. 그래서 이렇게 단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영어를 보고 이렇게 한글로 bat 이렇게 읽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bat이라는 이렇게 한글을 보고도요. 이렇게 보고 하나씩 B, A, T 해서 B, A, T 이렇게 찾아서 한글은 영어로, 영어는 한글로 읽고 쓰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요. 이게 조금 이제 한글로 왜 이렇게 써야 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가 모국어 환경이 한글이라서 그런 거예요. 어린아이들 머릿속에는 벌써 한글의 구조, 영어 언어 구조가 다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글로 쓰면 훨씬 더 쉽게 우리 한글의 구조가 원리가 아이들이 익힌 것처럼 영어의 파닉스 원리도 쉽게 익힐 수 있게 되거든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 이렇게 조금 빨리 읽고 쓰는 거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영어의 읽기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들어서 알파벳부터 우리 자음 모음, 그 다음에 또 single letter 소리, 그 다음에 단모음, 이중모음, 이중자음까지 해서 다음에 영상으로 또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의 이름과 소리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참고로 괄호로 한 건 이름 상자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꺽쇠를 한 건 소리 상자입니다. 알파벳에는 이렇게 모든 이름마다 소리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저는 그 소리를 읽고 쓰게 하면서 기억하게 하고 있어요. 그거를 했을 때 또 한글로 제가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한번 우리 다 같이 A부터 G까지 한번 시간이 걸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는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쓰고 있고요. A가 내는 소리는 이렇게 에 소리를 냅니다. 크게 내주셔야 돼요. 에, 에 이렇게. 같은 경우는 소리가 B 이런 소리가 납니다. B 이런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C는요, 크, 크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D는 이렇게 쓰시고요. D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B하고 D는 너무 많이 헷갈리죠. 아이들이 정말 헷갈리는 아이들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쓸 때 아이들 보고 매일 배불러, 아이고 배불러, 배가 나왔네, 배가 불룩 나왔어요, 배가 나왔어요 이러면서 배불러 비, 배불러 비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뱃속에 뭐가 들었냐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서 배불러 비, 사람이 서 있는데 배가 불룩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배불러 비고요. D 같은 경우는 그럼 뭘까요? 사람이 서 있는데 배가 나온 게 아니고 궁뎅이가 나왔죠. 그래서 댕이 댕이 궁뎅이 댕이 댕이 궁뎅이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궁뎅이 D 이렇게 말해주면 아이들이 조금 B하고 D를 구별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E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저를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E가 내는 소리는 에예요. 그래서 A가 내는 소리 A가 아래로 턱을 빼면서 에 이렇게 했다면 E가 내는 소리는 에는 옆으로 벌어져요. 그래서 에, 그래서 egg가 되는 거예요. egg가 아니고 egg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는 소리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A의 에와 E의 에를 구별할 때 저는 A가 큰 소리가 나기 때문에 큰 애 이렇게 얘기해 주고요. 그 다음에 E는 작은 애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선생님 저 E예요 A예요 하고 물어보면 제 큰 애야 작은 애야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F 같은 경우는요. F는 이런 소리가 나요. 아이들에게 토끼 이빨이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앞니빨 두 개 밑으로 내려가면서 꽉 물지 마시고요. 살짝 이렇게 소리가 내게 되고요. 그다음 한글 표기법으로는 <laughs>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리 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G는 저희가 이제 제가 아이들한테 G를 잡자, G를 잡자, 찍찍찍 이렇게 얘기해 주거든요. 그래서 G가 내는 소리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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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렇게 소리 내게 해주시고요. H, 기침 나는 H는요. 소리가 정말 이 소리는요, 힘없이 하셔야 돼요. 시작. 이렇게. 그래서 이 소리를 많이 하면 배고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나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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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죠. 그래서 I가 내는 소리는 아이스크림 할 때 아이스크림 E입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E 이렇게 해서 E 소리가 나고요. J는 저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저 이렇게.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네요. 코리아의 크, 크, 크 이렇게. 그래서 크하고 C하고 하다음에 비슷한 소리들이 있죠. 그거는 파닉스 연습할 때는 제가 크게 틀렸다라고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이 내기 힘든 소리 중에 또 하나죠. L이에요. 이 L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이빨 뒤에다가 혀끝을 대는 거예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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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이런 소리가 납니다. L. 그리고 뾰족산이 두 개 M, 뾰족산이 두 개 M, 그 다음에 둥근산이 두 개 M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M 이런 소리가 나고 끝에 M이 올 경우에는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뾰족산이 한 개 N입니다. 뾰족산이 한 개 N. 그거는 느 소리가 나고요. 끝에 오면 이런 소리가 나요. 네, 그리고 동글동글 동그라미 O는요, 대표 소리가 아예요. 아, 어, 오, 우 이런 소리 나는데 대표 소리는 아, 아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P입니다. P 같은 경우는 프 소리가 나요. 프 이렇게. F 소리하고는 피읍으로 쓰긴 하지만 소리는 전혀 다르죠. 프, F 이렇게. 그 다음에 BBQ, 우리 치킨 시켜 먹을까? BBQ. Q가 내는 소리는 쿼예요. 쿼. 구자처럼 쓰죠. 소문자는요. 그래서 근데 얘는 그냥 쿼가 아니고요. 크 소리에 힘을 주셔야 돼요. 힘을 주시고 쿼예요. 쿼. 그래서 퀸이 아니고 queen이에요. Queen, queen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quarter, quarter가 아니고 quarter예요. quarter 이렇게 크 소리를 먼저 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A부터 Q까지 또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한국인이 제일 어려워하는 발음 중에 하나인데요. 얘는 R입니다. 제가 아이들한테 R사탕, R이라고 하는데요. 얘들아 R사탕 주세요. <laughs> 이렇게 말하기 시킵니다.
Er, er 소리도요. 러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혓바닥에 알사탕을 하나 놓고 이렇게 밖으로 안 나오게 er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대가 이렇게 er, er 대신에 요게 혀끝이 천장에 닿으면 안 돼요. 그래서 뒤로 밀어주시면서 er 이런 소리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한국 어른들은 잘 안 돼요. 이게 이제 혀가 굳어서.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 소리 잘하면 <laughs> 영어 잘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Er, er 이런 식으로 연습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꼬불꼬불 S입니다. S가 내는 소리는 스고요. T가 내는 소리는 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U, U, U가 내는 소리는 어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진 찍을 때 많이 하죠. V, V 아니거든요. V예요, V. V가 내는 소리는 토끼 이빨이에요. 그래서 V, V. 그래서 너무 많이 무시면 안 되고요. V, V, V 이렇게. 성대가 물론 떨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V가 두 개네, 더블이구나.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W, W 이렇게 W가 내는 소리는 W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소리 쓸 때는 이렇게 우로 쓰면 아이하고 다른 단어랑 다른 받침하고 연결할 때 소리랑 연결할 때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너는 X야 싫어 이렇게 <laughs> 말할 때 X, X 내는 소리는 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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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하고요. 그 다음에 아빠가 회사 갈 때 와이셔츠 입지요. Y, Y가 내는 소리는 엿소리인데요. 이거는 E랑 어랑 같이 좀 빨리 하면 좋습니다. 이어, 이어, 이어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이렇게 Z, Z가 내는 소리는 Z 이런 소리 나요. 짜장면 먹으러 갈까? 이렇게 아이들한테 하는데요. Z, Z 이렇게 소리를 냅니다. 이렇게 알파벳 26자에 있는 26개 음가를 배웠는데요. 이거는 아주 진짜 single letter 기본이고요. 그리고 이 모음이 내는 소리가 A만 해도 여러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영어의 읽기하고 쓰기에 단어의 변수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파닉스에 관한 것들은 여기에서 이제 저는 이제 기초문법 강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다룰 부분은 아니라서 제가 기본 single letter에 나오는 음가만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 그때는 또 이렇게 제대로 영어 읽는 법 이렇게 해서 single letter부터 시작해서 단모음, 이중모음, 이중자음까지 한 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오늘 알파벳하고 음가까지 이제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